다리가 진짜 이뻐, 우리 아빠 다리. 내가 진짜 내가 아빠를 성희롱하려고 한 건 아니고 아빠가 반츠만 입고 걸어가길래 다리를 봤는데 존나 예쁜 거야, 다리가. 그래서 아빠 다리 왜 이렇게 섹시해 했더니 아빠가 여보! 여보! 이래서 내가 왜 그래 아빠 했더니 엄마가 어 당신 왜 그래 하니까 아 딸내미가 딸내미가 성추행했어 이러면서 내가 아빠 어 아빠 어 들어왔다.
우리 진실 혹은 문제에서 혹은 찍으신 분이 오늘 있었다고 하는데 여러분 다들 아시죠? 우리 프로 라판러라면은 혹은은 찍으면 안 된다는 거 아시죠? 진실 아니면 거짓을 찍는 거니까 다음번 퀴즈에는 혹은을 찍는 분이 없기를 바라면서 이녕님 듣고 계신가요? 이녕님 다음번엔 혹은 절대 찍지 마요. 그러면은 이녕님이 오늘 많이 아쉬워했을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이녕님 기프트카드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!
가지아님 돈 들어 손해나는 백공짜님 모두 다 감사드리고요.
안돼! 아, 쪽팔려!
그러면 오늘 라이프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
아 쪽팔려!
저희 한시육자 다음 주 토요일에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. 안녕.
이제 떡! 옷! 어? 떡 떨어졌어! 그리고 이거는 여기 통에다가 이렇게 배그에서 못 먹는 치킨을 이렇게 먹습니다. 아 진짜 맛있겠다. 어? 헐! 야 이거 구멍 나 있는 거네! <laughs> 오케이 다 커버린 원숭이들의 고백. 호! 호! <clears throat> 이제는 다 커버린 나의 고백. 철없던 때로 let up go back. 이건 내 이야기. It's alright, it's alright. 레전설. 이 판 영원히 지금 이 장면 클립 딸 준비해. 따지마. 궁을 저렇게 쓰네 리퍼. 아니야. 아 클립 따지마. 미안. 아 근데 이거는 근데 리퍼가 아름답게 아름답게 굴러가렴. Hi. 됐다. 제발.